Put 놓는 것. 적절한 이슈 문제를 테이블에 적합한 문제를 놓는 것. 이거를 적절한 문제를 논의하는 것으로 번역하라고. Putting on the table을 논의하는 것. 그 다음에 the right issue는 적절한 문제. 적절한 문제를 논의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이다. In reducing 전치사 뒤에 동명사 줄이는데 fear 두려움을 in a negotiation 협상에서의 두려움을 줄이는 첫 번째 단계가 적절한 문제를 논의하는 거다라는 거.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한 가지 한 가지 면에서만 논의하면 싸움밖에 안 나. 왜? 서로 이야기를 하니까. 이것을 win lose라고 해. 지는 거는. 근데 win win이라고 하는 것이 적절한 문제인 거야. 서로 이길 수 있는 것. Experience 능숙한 협상가는 알고 있다. That을 협상가들이 don't want 원치 않는다는 것을 집중하는 것에 오로지 한 가지 문제. 오로지 한 가지 문제에 집중하기를 원한다, 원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 즉, 적절한 문제는 오로지 한 가지 문제에 집중하는 게 아니야. 한 가지 문제에만 집중하는 건 잘못된 거야. 그럼 볼게. 한 가지 문제의 협상은, 한 가지 문제에 대한 협상은 매우 어렵거나 힘들게 되는 거야. 힘든 상황이 돼. 여기 있네. 어려운 상황이 돼. 현실적인, 역동적인, 성공적인, 생산적인, 어려운이란 뜻이야. 얘가 challenging이 difficult 이런 단어야. difficult랑 똑같은 단어야. 어렵다. 한 가지 문제에 대한 협상은 안 좋은 거야. 어려운 거야. 만약에 네가 협상을 하는 중이라면 오직 한 가지 것에 좋지 않아. 이러면 it is likely that은 숙어처럼 암기해. 가주어 진주어이긴 하지만 it is likely that을 숙어처럼 뭐뭐 할 가능성이 very 매우 크다. 빼면 가능성이 크다. 네가 둘 중 하나야. will 다음에 원형 하나, damage. 관계, 협상하는 사람하고의 관계. 관계를 해치거나 또는 얻거나 안 좋은 결과를 너 자신에게. 즉, either A가 damage, 그 다음에 or 찾아야 돼. either or. 그 다음에 여기도 B가 secure, gain, 얻다. 동사 원형들인 거예요.
너는 관계를 해치거나 또는 부족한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커. 그럼 오직 한 가지에만 초점을 맞추면 안 되겠네. Consider a situation. 한 가지 상황을 생각해 보자. 얘는 where도 되고 in which도 돼. 선행사가 situation이야. 그 상황에서라는 뜻이야. 그 상황에서 너는 팔고 있어. 파는 중이야. 어떤 물건을. 너가 어떤 물건을 파는 상황을 생각해 보라고. 그리고 negotiating, 협상하는 거야. selling하고 negotiating이 병렬이야. 물건을 팔고 있는데 오직 on price, 가격에 대해서만 협상하고 있어. 물건을 파는데 상품이라든가 이런 데 관심도 없고 <clears throat> 그저 가격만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거지. 그런 상황이야. 이러면 안 팔릴 가능성이 높아. The buyer, 이제 사는 사람에, 넌 파는 사람이고 이번엔 사는 사람. 사는 사람은 원해. 가격을 to be lower, 낮추기를. want 목적어 to인데 그냥 to be, want는 to 이렇게 생각하면 돼. 가격이 낮기를 원해. while은 반면에야. 반면에 파는 너는 원할 거야. 가격이 to be high, 높기를. want to, want to 이렇잖아 지금. 당연하지. 사는 사람은 낮고 너는 높기를. 즉 왜냐하면 즉 every dollar, every 다음엔 반드시 단수명사야. dollars 하지 말라고. every 단수니까 달러 이렇게 해주라고. 그래서 여긴 돈은 금액, 모든 금액, the seller, 판매자가 claims. claims는 얻다, 얻다, gain. 여기 목적 없는 상태야 지금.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이야. claims가 주장하다는 뜻인데 그냥 얻다로 암기하면 돼. 목관대 that 생략. 판매자가 얻는 모든 돈은 얘가 주어고 동사가 are이 아니야. 그래서 별표치라는 거야 여기다가. R 적고 X표까지 쳐. 영어로 R 적고 X까지. 파는 사람이 얻을 수 있는 모든 돈은 어떤 돈이야? 구매자의 주머니에서 나오는 돈일 거야. 이 말은 뭐야? 구매자 입장을 생각하라고. Negotiating a single issue creates. creates가 동사이고 주어는 negotiating, 동명사 주어야. 단지 하나의 문제를 갖고 협상하는 것은 만들게 돼. hostile 별표 쳐야 돼. 안 좋은 관계, 안 좋은 환경을 뭐래? 적대적인 환경을 만드는 거야. 구매자가 상당히 나를 안 좋아해. 그리고 win lose야. win-win의 반대야. win-win은 좋은 거. win lose는 한쪽만 유리한 mentality, 사고방식을 만들게 돼.
한 가지 문제만 놓고 협상, 가격 문제만 놓고 협상. 여기서 한 가지 문제는 여기서 가격을 예를 든 거야. 여기서 한 가지 문제는 가격이라고. 그래서 한 가지 문제를 적어라 그러면 가격을 적으면 돼. 예를 든 거. 가격 문제만 협상을 하게 되면 적대적인 환경을 조성하게 되겠고 한쪽 파는 사람 사는 사람 둘 중에 하나만 이기는 사고방식을 만들게 돼. 그럼 안 좋다는 이야기야. 할 때 there are 존재할 때 multiple 다양한 문제가 on the table 논의하는 이란 뜻이지. 다양한 문제, 논의하고 있는 다양한 문제가 존재했었을 때 좋단 얘기야. 좋다고 좋다고. 다양한 문제. 너는 uncover. cover가 덮다야. uncover는 알아내다야. 그래서 알아내다. find라는 단어야 얘가. 여기 identify랑 똑같은 뜻이야. uncover랑. 둘이가 같은 단어야. 너는 차이점을 알아낼 수 있어. 어디에서? each side. 각각의 입장의 선호도의 차이를 알아낼 수 있어. 아, 우리가 차이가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겠고, 즉이야. 즉, one thing. 어떤 것은 너, 판매자, seller, seller야, seller, seller. 판매자에게 중요할지도 몰라. 반면에 one thing하고 대꾸를 이루는 게 something이야. 다른 것은 좀 더 중요해. The other side, 상대편에게. 너가 seller면 얘는 바이어가 되겠지. 구매자에게. 즉, you can identify. 넌 찾을 수 있어. trade-offs, 절충안. 그래서 다양한 문제가 중요하다. 협상할 때는 multiple issue가 중요하단 말이야. 뭘 찾아낼 수 있어서? trade-off, 절충안을 찾아낼 수 있어서. 즉, 단일 문제 협상은 뭐하다고? 부정적이라고, 적대적이라고. 그래서 2번이 정답이야. secure가 그래서 얻다라고 gain이라고 적어놨어. 아까 secure가 gain 얻다라고 여기 얻다라고 적었고 identify는 찾다라는 뜻이야. 찾다, 찾아내다. 한 가지 문제를 갖고 협상하는 것은 이어지는데 안 좋은 거야. 부정적인 거. 그래서 out, negative outcomes. 여기서 어떤 where가 상황을 받은 관계부사 한 가지 상황 뭐에만 초점을 맞췄다 그랬지? price, 돈에만 맞췄다 그랬지. 가격. 요거 claims도 gain이었지. 판매자가 얻는 모든 돈은 요거 단수라 그랬지. 그래서 is로 바꿔라. 이렇게 is. 됐지? 여기서 나왔어. 요 문장 요 문장 같이 봐야 돼. 요렇게. 판매자에게 그 구매자에게서 모든 돈이 나와. 그래서 한 가지 문제를 갖고 협상하게 되면 적대적인 환경을 만들게 돼. 그리고 한쪽에게만 유리한 사고방식을 만들게 돼. 그러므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그러므로 나빠. 그러므로 나빠. 그래서 그러므로니까 therefore가 여기 들어가야 돼, 앞에.
그럼 한 가지가 아니라 다양한 문제를 해놔. 그러면 이쪽 뒤쪽 이렇게 돼. 서로가 지금 가격을 갖고 싸우고 있다. 그러므로 안 좋아. 이렇게 됐잖아. 그럼 그 다음에 다양한 걸로 하게 되면 다양한 문제를 논의하는 다양한 문제가 존재하고 있으면 차이점을 알게 돼. 그래서 좋아. 절충안을 찾을 수 있어. 그러니까 반대로, 여기는 반대로가 되는 거지. 그렇지? 요 앞에는 한 가지는 나빠. 여기는 반대로 좋아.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된 거야. 그럼 8은 뭐야? 여러 가지 문제를 다루는 절충안을 찾을 수 있어서 좋아. 그래서 A가 답이야. 양측의 공통된 관심사를 찾는 게 아니야. 2번 B 하면 안 돼. 자, 얘도 또 한글로 또 적으라고 낼 수도 있고 영어로도 내니까. 오늘 마지막에 여기까지. 오직 한 가지 측면 협상에서 한 가지 측면에만 집중하면 초래하게 돼. Result in이 초래하다. Result in. S를 붙였어. 왜냐면 동명사라서. Result in이지만 s를 붙였다고, 주어라서 이렇게 동명사라서 초래하게 돼. 이기고 지는 아까는 mentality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mindset이야. 같은 단어의 mentality랑. 우리 본문에 있는 거. 이기고 지는 한쪽에게 유리한 사고방식을 초래하게 돼. 안 좋다고. 그래서 harms. 아까는 damage라 그랬지. 아까는 damage라 그랬잖아. Damage. 그렇지? Damage. 이번에 harms야. Result harms 이렇게 되는 거야. Harms. 관계를 파괴하게 돼. 아까는 뭐라 그랬다고? Damage라는 단어 있었지. 그치? 본문에 damage. 어디 있었지? Damage가? 여기 있다. Damage. Damage. 이렇게 됐지. Damage. 요 단어야. 해치다. Damage. 해치다. 어디였지? 여기 damage. 반면에 dealing with 다루는 거. 다양한 측면을 다루는 것은 얘가 또 동명사 주어니까 enable에다 s 붙이는 가능하게 하다. 찾게 해준다라는 뜻이. 가능하게 해준다. 여기는 뭐 그런 표현은 안 나왔네. 가능하게 해주다. 협상가들 양쪽 both side. Both 뒤에는 복수야. 양측에 있는 협상가들이 가능하게 해줘. 뭐 하는 걸? 찾는 것을. Enable 여기까지가 목적어, 그 다음 to 이렇게 되는 거야. Enable 가능하게 한다. 요 사람들이 to 하도록. Beneficial solution all the parts. Part는 요게 측이란 뜻이 양측, 요 side야, side. 모든 양쪽에 이득이 되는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 그러면 양쪽에 이득이 되는 요거 beneficial solution for all the parts를 요선 절충안이라고 한 거야. 어디서? Trade off 절충안이야. 여기서부터 beneficial부터 여기까지 한 단어로 하면 절충안이라는 단어인 거야. 여기서부터 절충안. 절충안을 찾을 수 있다. 다 푼 거지? 이렇게 되면?